자, 아이맥스 원격 시동 리모컨 작동 영상입니다. 보시면 이 리모컨 있잖아요. 오십 미터 전방에서도 리모컨으로 시동 걸 수 있고 끌 수 있어요. 여기서 이 마지막 버튼 한번 두 번 누르면 이제 연료를 흡입을 하고, 세 번 누르면 이렇게 시동이 바로 걸리죠. 끄는 방법은 간단해요. 이어서 엘엠피씨 있죠? 엘엠피씨 누르면 시동이 꺼집니다. 키를 끌 필요도 없고, 키를 갖고 뭐 켤 필요도 없는, 혹시 리모컨으로 다시 시동이 켜고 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누가 오토바이를 넘어뜨렸다, 넘어뜨려보면 다 확인할 수 있게끔 경보기 같은 것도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제 경보기 누가 건들면 소리가 나겠죠? 볼까요? 이건 앱이고 한번.